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실과 시간은 두 번째 단원 식물과 동물, 그 중에 두 번째 소단원입니다. 식물 가꾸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이 식물 가꾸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기 전에 이 활용 목적에 따라서 식물을 분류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배움 주제는 생활 속 식물을 활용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목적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주요 핵심 개념은 첫 번째 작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작물이라는 것은 생활 속에서 활용되고 있는 식물입니다. 그런 것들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벼, 옥수수, 사과 이런 것처럼 경제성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활용할 수 있는 활용성이 높아서 얘네들을 가꾸게 된 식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목적에 따라서 식물을 분류해보면 식용작물, 원예작물, 또 그 밖의 작물들로 우리가 크게 분류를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식용작물은 무엇일까요? 식용은 먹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주로 주식, 주로 먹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많이 먹는 쌀, 밥 있죠? 쌀, 콩, 감자 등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더해서 옥수수나 고구마나 밀 이런 것들도 식용작물, 사람들이 다 먹잖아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원예작물입니다. 원예작물은 부식이나 간식으로 활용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생활 그리고 정서 순화에도 도움을 주는 것들인데 크게 우리가 과수, 채소, 화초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수예요. 여러분들 과수원 할 때 과수, 열매를 얻기 위해서 가꾸는 나무입니다. 포도나 사과나 복숭아나 배 이런 것들 있죠. 여러분들 먹는 과일들 있잖아요. 열매들, 귤 이런 것도 당연히 포함되겠죠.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원예작물입니다. 원예작물은 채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두 번째 원예작물에서 이 채소인데 밭에서 가꾸는 식물로 잎과 줄기 또는 열매, 뿌리 이런 것들을 먹는 것들을 우리가 채소라고 하죠. 그래서 양파나 배추나 고추 이런 것들 많이 있죠. 우리가 밭에서 가꿔서 먹는 그런 식물들.
다음 세 번째 원예작물로는 화초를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화초는 꽃이나 잎, 줄기를 감상하기 위해서 가꾸는 식물입니다. 얘네들을 먹으려고 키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으로 보기 위해서, 즉 감상, 눈으로 보고 아, 이것을 보고 아, 예쁘다, 아름답다, 향기가 좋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느낌을 얻기 위해서 가꾸는 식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국화도 있고 장미도 있고 공기 정화하기 위해서 뭐 하는 산세베리아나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좋아하는 수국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원예 작물 말고 세 번째로는 그 밖의 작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사료작물, 녹비작물, 공예작물, 약용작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료작물은 가축의 먹이로 사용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옥수수나 청보리 뭐 이런 것들 가축의 먹이로 사용되는 거 있죠. 근데 옥수수는 아까 식용 목적으로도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옥수수를 먹기 위해서 식용으로 목적으로 가꾸면 식용작물이 되고, 가축의 먹이로 가꾸면 사료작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꼭 하나의 목적만 있는 건 아니겠죠. 두 번째는 녹비작물입니다. 녹비작물은 잎과 줄기가 비료로 사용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뭐 호밀, 또 여러분들 교과서에 보면 자운영이라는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다시 보면 잎과 줄기를 비료로 사용하는 것을 녹비작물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공예작물입니다. 공예작물은 우리 여러 가공 과정을 거쳐서 생활용품으로 활용되는 것인데요. 여러분들 목화 있죠? 목화 섬으로 면 속옷을 만든다든지, 또는 사탕수수로 설탕을 만든다든지, 참깨 이런 걸로 참기름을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은 모두 공예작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약용작물입니다. 약용작물은 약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에요. 보면 인삼, 또 뭐 상황버섯, 강황 뭐 이런 것들, 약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을 약용작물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지금 활용 목적에 따라서 식물을 쭉 분류를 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처음에 어떤 것들이 있었죠? 식용작물 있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두 번째로는 원예작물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밖의 작물들 중에서 사료로 쓰는지, 뭐 공예 또는 약으로 쓰는지 이렇게 나눠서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생활 속에서 식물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선생님 예를 들어서 한번 적어 보았습니다. 맛있는 밥과 간식을 만들어서 먹기도 하죠. 정서적 안정 및 공기 정화 등을 위해 식물을 가꾸기도 하고요. 또는 뭐 오늘 아침에 토마토 주스를 마셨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활용하는지 여러분들의 예시를 한번 학습장에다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활 속 식물 활용 사례를 활용 목적에 따라서 분류를 해볼 겁니다. 교과서 24쪽을 보면 여러분들 참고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마인드맵 형태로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생활 속 식물을 여러분들이 먹을 거로 사용하는지 아니면 물건의 재료로 사용하는지 아니면 정서적 안정이나 또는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활용하는지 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한 것 또는 여러분들 가족이 활용한 걸 가지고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학습장에다가 꼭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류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만 꼭 잘 보고 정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